좋다고는 하는데 왠지 가까이 하기엔 너무 멀고
어렵게 느껴지는 인문 속으로 쑥,
슥, 쑥, 싹! 하루 딱 5분. 늘 바쁘고 지친 당신의 영혼을 위한
인문 새로 고침 서비스.
도서관 길위의인문학.
5분
인문 속으로!
욕망 말고 사실이 중요해. 역사에게 제대로 말 걸기. 글 김형민, 역사작가. 역사란 무엇인가 하는 질문에 대한 가장 쉬운 대답은 역시 영국의 역사가 E.H. 카의 통찰일 것입니다.
역사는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대화다.
이 명제에 공감하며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와 과거를 잇는 과정은 본질적으로 대화와 다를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화란 일방적인 설교와 훈화가 아니며 여차저차 해야 한다는 강요일 수도 없고 상대방의 뜻을 왜곡해서는 진지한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을 테니까 말입니다. 영국의 작가 조지 오웰이 소설 1984에서 쓴 표현은 과거에 대한 현재의 폭력적인 왜곡을 단적으로 드러냅니다.
과거를 지배하는 자가 미래를 지배한다. 그리고 현재를 지배하는 자가 과거를 지배한다.
1978년 경기도 연천 전곡리에서 27만 년 전으로 추정되는 구석기 유물이 발견됐습니다. 어떤 일본인들은 이 발견에 떨떠름해했습니다. 당시 일본에서는 2에서 3만 년 전의 유적만 발견됐기 때문이죠. 일본에는 없는 수십만 년 전의 유적이 한국에서 나왔다는 사실은 결코 유쾌한 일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러던 중 1981년 후지무라 신이치라는 고고학자가 5만 년 전의 구석기 유적을 발견하더니 1993년에는 55만 년 전, 1999년에는 무려 70만 년 전으로 추정되는 구석기 유적을 캐내는 고고학적 쾌거를 이룹니다. 신의 손이라 불리며 떠받들어지던 후지무라 신이치였으나 내부 고발을 통해 그가 구석기 유물을 몰래 파묻어 놓고 발견을 조작했다는 사실이 드러나게 됩니다.
일본에도 다른 나라에 있는 구석기 유물이 있어야 한다.
는 강박이 낳은 비극적인 해프닝이었죠. 중국의 동북공정, 즉 만주 지역에 있었던 고구려 등의 역사를 중국사로 편입하려는 움직임에 대해서 비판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그 부당함은 구태여 말할 필요도 없겠습니다만 중국의 동북공정 이전 한국인들이 보인 행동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찬란한 우리 고대사와 웅혼한 고구려의 기상을 숭상하는 분들이 90년대 중반 고구려의 옛 수도인 중국의 집안을 대규모로 빈번하게 방문했습니다. 한자로 고토회복 이 찍힌 티셔츠를 입고 태극기를 들고 집안 시내를 누빈 경우도 있었죠. 수백만 조선족을 소수민족으로 둔 중국으로서는 긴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중국 집안 시내를 누빈 한국인들의 등에 박혔던 고토회복은 후지무라 신이치의 헛된 욕심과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만주가 우리가 회복해야 할 땅이라는 것은 역사적 사실이 아닌 역사에 대한 잘못된 말걸기이기 때문입니다. 역사는 현재와의 대화를 통해 우리 앞에서 구체화되는 끊임없는 과정이지 오늘날 우리의 구미에 맞는 과거의 영광과 우리의 현시욕을 충족시키는 휘황한 추억으로 박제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사가 초라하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잃어버린 위대한 상고사의 복원을 주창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묻고 싶습니다. 대제국을 이룬 적이 없다 해서, 세계사의 주역이 아니라 해서 우리 역사가 과연 보잘것없는 것일까요? 민족의 용광로 같은 중국과 드센 북방민족과 난폭한 해양 세력의 가운데에서 우리의 말과 글, 문화를 보존하며 수천 년 꿋꿋이 살아온 역사가 왜 찬란한 상고사를 잃어버리고 쪼그라들어온 역사로 폄하되어야 하는 걸까요? 돌아가신 역사 저술가 이희화 선생의 말을 되새겨봅니다.
사실을 미화하거나 호도한다고 하여 그 실상이 묻히는 것은 아니며 역사를 긍정적으로 해석한다고 해서 바른 민족사가 성립되는 것은 더욱 아니다. 제작 문화체육관광부 한국도서관협회, 대본 김형민, 나레이션 김진복, 이상구, 녹음 스튜디오 봄볕, 오디오 편집 신혜원, 영상 제작 남이나, 길정섭, 기획연출 양현식.